우선 ever이라는 단어는 그 의미가 항상, 언제까지나, 늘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기본 형태는 의문사 플러스 ever인데요. 즉 의문사 뒤에 ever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의문사 플러스 ever, 그 의미는 무엇 무엇이라도 또는 무엇 무엇든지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종류는 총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whoever, 누구라도, 누구든지 이러한 의미고요. Whenever, 언제라도, 언제든지, wherever, 어디라도, 어디든지, whatever, 무엇이라도, 무엇이든지, whichever, 어떤 것이라도, 어떤 것이든지, whomever, 누구를 뭐뭐라도, 누구를 뭐뭐 하든, however, 아무리 뭐뭐라도, 아무리 뭐뭐 하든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의문사에 ever를 붙여주시면 무엇 무엇라도 또는 무엇 무엇든지 라고 해석을 붙여주시면 되겠는데요. 조심하실 것은 whyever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예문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I like, 나도 좋다, 나는 좋다. Whatever you like, 이때 whatever는 무엇이든지 무엇이라도 라는 의미라고 아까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whatever you like, 네가 좋아하는 게 무엇이든, 네가 좋아하는 것이라면 무엇이라도 I like, 나도 좋다 이러한 의미고요. 그래서 whatever you like는 네가 좋아하는 게 무엇이든, 네가 좋아하는 게 무엇이라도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문은 I don't care, 나는 상관하지 않는다 이러한 의미고요. Whomever는 누구를 뭐뭐 하든 이라고 좀 전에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whomever you like, 네가 whomever, 누구를 like, 좋아하든, whomever you like, 네가 누구를 좋아하든 I don't care, 나는 상관없다. 이때 whomever you like는 네가 누구를 좋아하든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시면요. Give, 나눠줘라. The ticket, 표를 나눠줘. To, 누구누구에게. Whoever, 누구라도, 누구이든지. Whoever want it, 그것을 want, 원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누구이든지 그 사람에게 표를 나눠줘. 이러한 의미고요. 여기에서 whoever는 누구든지 누구라도 이러한 의미로 쓰였습니다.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you may take, 너는 가져도 좋다. 이때 may는 무엇 무엇 해도 좋다라는 허락이고요. Take는 가지다. You may take, 너는 가져도 돼. Whichever, 무엇이든 어떤 것이든. Whatever는 무엇이든 whichever는 어떤 것이든 이라고 해석을 구분 지으시면 되겠고요. Whichever you want, 네가 원하는 것이면 어떤 것이라도 you may take, 가져도 좋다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에서 whichever는 어떤 것이라도 어떤 것이든 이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 whenever는 언제라도 언제든지라는 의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whenever she comes, 그녀는 올 때마다, 올 때면 언제든지 이러한 의미고요. She smiles, 미소를 짓는다. 즉 그녀는 올 때마다, 올 때라면 언제든지 미소를 짓는다 이러한 의미고요. 그래서 whenever는 언제든지, 언제라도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sit, 앉아라. Wherever, 어디든지. You like, 네가 원하는, 네가 좋아하는, 즉 wherever you like, 네가 좋아하는 곳이면 어디라도 앉아라. 앉고 싶은데 앉아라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wherever는 어디든지 어디라도 라는 의미이고요. 자, 이번에는 however인데요. However는 아무리 뭐뭐라도 라는 의미고요. 아무리 뭐뭐이든, 아무리 뭐뭐라도. 그래서 however hard, hard는 어려운, 힘든이라는 의미고요. 그래서 however hard, 아무리 어려워도 I made it, 나는 해냈다. 그것이 아무리 어려웠더라도 나는 made it, 그것을 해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전치사 at인데요. 기본 패턴을 보시면 at 다음에 시간을 표시하거나 at 다음에 때를 표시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의미는 몇 시 몇 시에 또는 무슨 무슨 때에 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겠습니다.
대표 예시를 보시면 첫 번째 예시를 보시면 at seven o'clock, 일곱 시에, 그리고 두 번째 예시 at lunch time, 점심시간대에, 세 번째 예시는 at noon, 정오에, 그리고 at midnight, 한밤중에, 또는 at night, 밤에, 이러한 대표 예시를 표시할 수가 있겠습니다. 활용 예문을 보시겠습니다. Shall we meet? 우리 만날래? 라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시간을 정할 때 at five thirty. 자, 다섯 시 삼십 분에 앞에 숫자가 시간이 되고요. 뒤에 숫자가 분이 됩니다. 그래서 at five thirty, 다섯 시 삼십 분에 우리 만날래? 이러한 표현을, 어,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 I study, 나는 공부한다. At midnight, 한밤중에도. 이렇게 at midnight 특정한 때를 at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on인데요. 기본 패턴은 on 다음에 요일을 표시하거나 on 다음에 날짜를 표시하거나 on 다음에 기념일 또는 특정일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미는 무슨 무슨 요일에 또는 무슨 무슨 날짜에 또는 무슨 무슨 날에 이러한 의미를 갖게 되는데요. 대표 예시를 보시면 첫 번째 예시를 보시면 on Saturday, 토요일에, on May fifth, 오월 오일에. 두 번째 예시는 날짜에 해당되고요. 세 번째 예시는 on my birthday, 기념일 또는 특정일에 이렇게 on을 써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활용 예문을 보시겠습니다. Do you have time? 너 시간 있니? 라는 표현이고요. On Sunday, 일요일에. 그래서 Do you have time on Sunday? 너 일요일에 시간 있어. 이처럼 요일 앞에 on을 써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 My birthday, 내 생일은 is on July seventh, 칠월 칠일이다. 칠월 칠일, 즉 날짜 앞에 on을 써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in인데요. 기본 패턴은 in 다음에 월을 표시하거나 in 다음에 연도를 표시하거나 in 다음에 계절을 표시하거나 in 다음에 때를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미는 무슨 무슨 월에, 무슨 무슨 연도에, 무슨 무슨 계절에, 무슨 무슨 때에 이러한 의미를 갖게 되는데요.
대표 예시를 보시면 첫 번째, 첫 번째 예시를 보시면 in June. 자, 이렇게 월 앞에 in을 써서 June 하면 유월입니다. 그래서 in June, 유월에, in spring, 봄에, 이때는 계절 앞에 in을 썼고요. In nineteen eighty-eight, 연도를 읽으실 때는 숫자가 네 개입니다. 그래서 두 개씩 끊어서 읽으시면 되겠고요. 십구를 먼저 읽으시고 nineteen 그리고 팔십팔, eighty-eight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도 앞에도 in을 어, 써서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예시를 보시면 in the morning, 아침에, 이때는 꼭 in을 써서 어, 관용기처럼 이렇게 굳어버린 표현입니다. 아침에 할 때는 보통 in이라는 전치사를 써서 표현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in the afternoon, 오후에, 이때도 in을 써서 나타냅니다. In the morning, 아침에, in the afternoon, 오후에. 활용 예문을 보시겠습니다. I visited Spain. 나는 스페인에 방문했다. In summer, 여름에, summer, 계절이죠. 계절 앞에 in을 써서 이렇게 계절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 My baby, 내 아기는 was born, 태어났다. In 이십을 먼저 읽으시고 연도를 두 개씩 끊어서 읽으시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십, twenty, 그리고 십구, nineteen, twenty nineteen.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태어났다. 내 아기는 이천십구 년도에 태어났다. 이렇게 연도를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At을 이용한 장소 표현인데요. 패턴을 보면 at 다음에 비교적 좁은 장소, 즉 건물을 나타내 주시면 되겠고요. 또는 at 다음에 만날 또는 약속할 구체적 지점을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의미를 보시면 어디 어디 앞에서 또는 어디 어디에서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대표 예시를 보시면 예를 들어 서점 앞에서 만나자, 이럴 때 서점 앞에서 at the bookstore, 이 서점이라는 단어 앞에 전치사 at을 썼고요. 또는 그랜드 호텔에서, 어디 어디 호텔에서 머물 거야, 묵을 거야, 이럴 때 at the Grand Hotel, 그랜드 호텔에서 머물 거야, 이때 호텔 앞에 전치사 at을 썼습니다.
활용 예문을 보시겠는데요. Where shall we meet? 우리 어디서 만날래? Where, 어디에서 shall we meet? 만날래? Let's meet, 만나자. At the station, 역 앞에서 만나자. 이때 역, station이라는 단어 앞에 전치사 at을 써서 어, 장소를 나타냈습니다. 활용 예문을 더 보시겠는데요. Where, 어디에서 will you stay? 너 머물 거야. Tonight, 오늘 밤. Where will you stay tonight? 오늘 밤 너 어디서 머물 거니? I will stay. 나는 머물려고 해. At the Grand Hotel. 그랜드 호텔에서 머물려고 해. 이때 호텔 앞에 전치사 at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전치사 in을 사용해서 장소를 표현하는 법인데요. 패턴을 보시면 in 다음에는 비교적 넓은 장소, 예를 들어 지역, 도시, 국가, 세계 이러한 장소를 표현할 때는 at이 아니라 꼭 전치사 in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의미는 어디 어디에 또는 어디 어디 안에 이러한 뜻을 갖고 있는데요. 대표 예시를 보시면 in Seoul, 서울 안에, in Spain, 스페인에서, in the park, 공원에서, in the world, 세상에서, 세계에서 이럴 때 전치사 in을 쓰게 됩니다. 활용 예문을 보시겠습니다. I arrived. 나는 도착했어. In 부산. 부산에 도착했다. 이때는 전치사 in을 씁니다. 도시 앞에는 in을 쓰고요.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 I am in the park now. 나는 지금 in the park. 공원 안에 있다. 이렇게 지역, 좀 어, 비교적으로 넓은 지역 안에는 어, in, 전치사 in을 쓰게 되고요. 그래서 park, 공원이라는 단어 앞에는 전치사 in을 썼습니다. 활용 예문을 더 보시겠는데요. You, 너는 are the prettiest, the est 최상급, 가장 예뻐, 제일 예뻐. In the world, 세상에서, 이 세계에서 가장 예쁘다. 이럴 때 세상에서 in the world 전치사 in을 썼습니다. 두 번째 예문을 보시면 I will stay, 나는 머물 예정이야. In the U S, 미국에서 for five days, 오 일간, 오 일 동안은 나는 미국에서 머물 예정이야. 이처럼 유에스, 나라를 나타내는 단어 앞에 유에스 단어 앞에 전치사 in을 써서 장소를 표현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